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사십 장으로 주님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사십 장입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갈 때에 어찌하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배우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하나님, 오늘 새벽에 각 처소에서 예배를 드리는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휘경교회 성도 모두가 항상 영육간의 강건함이 있고 이 코로나로부터 이 위기 속에서 항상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있기를 원합니다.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새벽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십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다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입니다. 대화는 일방적인 요구만이 있을 수 없습니다. 소통이 될 수 있어야 하는 것이 바로 대화이고 이것이 바로 기도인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에 대하여 구하고 묻고 답할 수 있는 것이 기도인 것입니다. 미신이나 주술적 신앙으로 인하여 인간의 탐욕과 권리만을 요구하는 기도는 하나님께 대한 온전한 기도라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에서는 땅에서 두 사람이 합심하여 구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루시겠다고 말씀하시고 계시며 두세 사람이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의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그들 중에 있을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진정한 기도가 있는 자리에 응답하시고 함께 하시겠다는 하나님의 뜻, 예수 그리스도의 뜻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떠한 기도를 하고 그러한 자세를 가져야 하는 것일까요? 첫째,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기도를 할 때 자신이 먼저가 되는 오류를 범할 때가 있습니다. 자신의 문제나 고민거리를 내어놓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 앉았을 때 먼저 아뢰어야 하는 것은 이 순간, 이 시대, 장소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구할 수 있어야 합니다. 개인이든 공동체든 문제를 하나님께 아뢰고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응답과 결단 속에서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이성과 잣대로 결정한 것을 마치 하나님께 통보하듯이 그러한 그 자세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매 순간마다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원하시고 하나님 이렇게 당면하는 이 순간에 하나님 당신의 뜻이 무엇입니까? 라고 먼저 아뢰 수 있는 기도의 자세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제가 무엇을 해야겠습니다. 무엇을 사야겠습니다. 무엇을 먼저 제가 해야겠습니다라는 그런 통보식의 기도가 아닌 자신의 욕구와 탐욕을 채우기 위한 그러한 기도가 아닌 하나님께서 이 순간에, 이 시대에, 이 가정에, 이 공동체에, 교회에 무엇을 원하시고 계신가를 기도로 묻고 응답받을 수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기도의 자세를 머리로는 잘 알고 있으면서도 간과하는 오류를 범할 때가 있습니다. 좋은 상황이든 나쁜 상황이든 나를 먼저 생각하고 기도의 자세를 놓쳐버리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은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언제 어디서나 명심해야 할 것은 늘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먼저 아뢰고 구하는 자세가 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공동체가 합심이 되는 기도를 해야 합니다. 오늘의 본문에서는 함께 모인 자리에서 합심하는 그 기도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한 마음으로, 하나된 마음으로 그 기도를 하게 되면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그 뜻을 이루어 주실 것을 말씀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함께 모이는 공동체의 자리가 교회이든 직장이든 가정이든 한 마음으로 나갈 때 하나님께서는 그 자리에 함께 하신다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만약 그 공동체가 하나님 앞에서 의롭지 않은 모습을 보인다면 그 순간을 당면하는 개인은 공동체를 정화시킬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한 개인의 기도를 통하여서도 역사하시고 그것을 넘어서서 그 공동체를 통하여 더 큰 역사를 쓰실 때가 있습니다.
공동체를 향한 모세의 기도 그리고 모세의 헌신, 희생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향하여 돌아서실 때가 있으십니다. 이스라엘을 쳐버리고 싶고 제거하고 버리고 싶은 그 마음이 있으셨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모세의 기도를 통하여 그 마음을 돌려 놓으실 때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것은 특별한 경우이고 그 모세의 기도가 있을 때 이스라엘이 회심하고 그 공동체 모두가 하나의 마음이 되었을 때 진정한 하나님의 역사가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모세가 아무리 기도하고 모세가 아무리 의로운 사람일지라도 이스라엘이 돌이켜서 회개하지 않고 기도하지 않고 그리고 한 마음이 되지 않았다면 이스라엘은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이고 민족이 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이것은 한 개인의 기도로만 될 수 없는 것입니다. 지도자의 희생과 노력이 필요한 부분도 있지만 공동체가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신 한 마음으로 움직일 때 그 나라와 민족, 가정, 교회가 새롭게 변화되어 새로운 역사를 쓰는 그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한 개인의 기도가 필요 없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한 사람, 한 사람, 그 사람들이 모이고 그 사람들이 어떠한 육신, 육신적인 그러한 생각을 가지고 기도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마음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한 마음이 되어 하나님의 뜻에 부합하는 그러한 공동체가 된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이루어 주시고 그 자리에 임하신다는 것을 명심하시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기도자의 자세, 공동체가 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을 구하는 기도가 되어야 합니다. 기도를 하는 부분에 있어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고 그 속에서 공동체가 합심하는 기도가 이루어진다면 그 이후에는 하나님의 마음을 얻는 기도의 자세가 되어야 합니다. 바로 타인을 향한 사랑과 긍휼은 하나님의 마음을 얻을 때 가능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자리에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 예수님께서는 부귀영화를 누리기 위하여 오신 것이 아니라 남을 위하여, 많은 사람들을 위하여 자신을 희생하고 대속물로 주기 위한 그 그리스도의 사랑과 헌신이 있었던 것입니다. 이 그리스도의 그 정신은 바로 나만을 생각하는 것이 아닌 기도를 할 때 진정으로 남을 먼저 돌아서고 돌아보고 타인을 향한 그러한 기도가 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할 수 있는 사람만을 사랑하는 것이 아닌 그 사람이 정말 자신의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마음을 얻는다면 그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고 한 공동체로 이끌어올 수 있는 자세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얻을 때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가 공동체를 통하여 한 마음이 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데 그 개인의 삶이 변화되었을 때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닌, 바로 그리스도의 사랑을 회복하고 그 사랑으로 나아갈 수 있는 자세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인간적인 힘과 노력으로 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께 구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당신의 마음, 당신의 그 사랑과 긍휼을 나에게도 허락하시사 이 휘경동 지역이면 휘경동, 그리고 동대문구, 서울, 이 대한민국에 있는 그 사람을 향하여, 주변의 사람을 향하여 사랑과 긍휼로 나아갈 수 있게 하소서라는 그 기도와 결단이 있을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개인의 그 당면하는 그 순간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안다는 것, 그리고 공동체의 그 합심하는 기도, 한 마음으로 나가는 것 정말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 무엇보다도 이러한 합심과 함께하는 그 자세 속에서 사랑, 그 사랑이 근본이 되는 자세, 바로 우리는 이것을 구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나의 문제, 자녀의 문제, 개인의 문제가 중요하지 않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것도 바로 그 주변, 그 많은 사람들을 위한 사랑이었고, 우리 또한 그 사랑을 힘입었기 때문에 구원의 길로 갈 수 있는 것이고, 우리 또한 그러한 사랑과 긍휼의 마음으로 주변 사람을 구원의 길로 이끌 수 있는 것, 바로 우리는 이러한 사랑과 긍휼의 마음을 얻을 수 있도록 기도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언제나 그래 그러하셨듯이 이 기도의 자세로 나오셨고 함께 하시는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이 공동체가 하나가 되는 가운데 사랑의 마음으로 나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함께 오늘의 말씀처럼 하나님께 대하여 올바른 그 기도의 자세를 구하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나아갈 수 있도록 기도하시겠습니다. 또한 고통 중에 있는 환우들을 위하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언제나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외의 것을 바라보는 그리스도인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사랑을 남에게 전하며 실천으로 옮길 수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기, 개인 기도의 시간을 가지겠습니다.